오늘의 말씀 사사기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거기에서 그들은 드빌 주민을 치러 갔다. 드빌은 일찍이 기럇세벨이라고 불리던 곳이다. 그때 갈렙이 기럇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사람은 그의 딸 악사와 결혼시키겠다고 말하였다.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그곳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은 그를 자기의 딸 악사와 결혼시켰다. 결혼을 하고 나서 악사는 자기의 남편 옷니엘에게 아버지에게서 밭을 얻으라고 재촉하였다. 악사가 나귀에서 내리자 갈렙이 딸에게 물었다. 뭐 더 필요한 것이 있느냐? 악사가 대답하였다. 제 부탁을 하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 메마른 땅을 주셨으니 샘 몇 개만이라도 주시기 바랍니다. 갈렙은 딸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모세의 장인은 겐 자손인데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인 여리고로부터 아랏 남쪽에 있는 유다 광야로 옮겨와서 유다 광야 백성 가운데 자리 잡고 살았다. 유다 지파 사람들이 그들의 동기인 시므온 지파 사람들과 함께 스밧에 사는 가나안 족속에게 쳐들어가서 그들을 무찌르고 그곳을 전멸시켰다. 그래서 그 성의 이름을 호르마라고 부른다. 또 유다 지파 사람들은 가사와 그 지역 일대와 아스글론과 그 지역 일대와 에그론과 그 지역 일대를 점령하였다. 주님께서 유다 지파 사람들과 함께 계셨으므로 그들은 산간 지방을 차지할 수 있었다. 그러나 낮은 지대에 살고 있는 거민들은 철병거로 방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쫓아내지 못하였다. 그들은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다. 갈렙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냈다. 그러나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에 사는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사람이 오늘날까지 예루살렘에서 베냐민 자손과 함께 살고 있다. 요셉의 집안 역시 베델을 치러 올라갔다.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다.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찰하였는데 그 성읍 이름이 전에는 루스였다. 정찰병들이 그 성읍에서 나오는 한 사람을 붙들고 말하였다. 성읍으로 들어가는 길이 어디인지 알려주십시오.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 그 사람이 정찰병들에게 성읍으로 들어가는 길을 일러주니 그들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을 칼로 무찔렀다. 그러나 그 남자와 그의 가족은 모두 살려보냈다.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으로 가서 한 성읍을 세우고 그 이름을 루스라 하였는데 오늘날까지도 그 이름으로 불린다.
병에 걸린 왕이 이런저런 방법으로도 고칠 수 없게 되었을 때에 내 병을 고쳐주면 내 딸과 결혼시키고 나라의 절반을 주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흔히 들을 수 있는 옛날 이야기의 패턴입니다. 성경에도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울 왕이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 많은 재물과 그 딸을 주겠다 라고 약속한 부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건을 내거는 것은 그 일의 성취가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을 걸 만큼 절박한 일이라는 의미입니다. 또 나를 위해 그만한 큰 일을 해준 사람이라면 나의 가족으로 받아들이겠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같은 맥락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갈렙은 기럇세벨을 점령하는 이에게는 사랑하는 딸을 아내로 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아마도 그만큼 어려운 전쟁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서 이름을 드러낸 사람은 후에 첫 번째 사사로 기록된 옷니엘입니다. 옷니엘이 기럇세벨을 점령하고 갈렙의 딸 악사를 아내로 맞이했을 때에 악사는 아버지에게 밭과 샘물을 요청했고 아버지는 흔쾌히 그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자기의 딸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옷니엘은 전쟁에서 큰 공을 세움으로 악사를 아내로 얻었고 아내를 통해서 밭과 샘물도 얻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큰 공을 세웠고 이를 통해 갈렙이 사랑하는 딸과 결혼하여 가족이 되어 대대로 물려줄 기업까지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 공로도 세우지 않고 가족이 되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자녀로서 큰 사랑에 감사드리며 곳곳에 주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큰 공을 세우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마저도 공을 세웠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아무 공로 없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사 우리가 구원받게 하셨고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 하나님의 자녀로 권세를 주셨습니다. 사람은 공로를 세운 이들을 사랑하지만 하나님은 아무 공로 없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주께서 아무 공로 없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당신의 가족으로 받아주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른 이유 없이 그저 하나님의 사랑만으로 이웃을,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을 사랑하며 주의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에게도 아무 공로 없이 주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알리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